안녕하세요. 중개에 있어서 고객의 마음을 읽어내는 것, 그리고 조건이나 가격을 협상하는 법, 방법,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에는 간단한 사례를 통해서 가격을 어떻게 제안하는 게 훨씬 효율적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황 설명을 제가 간단하게 해드리면, 점포가 있는데 처음에 양도인 사장님이 원하는 권리금은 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중개인이 조정을 했겠죠. 그래서 양도인 사장님께서는 칠백만 원은 내가 꼭 받아야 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상, 상태고, 중개인이 고객을 안내를 해서 양수인으로부터 오백만 원이면 계약이 가능하다는 답을 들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오백만 원만 맞춰지면 계약이 가능할 건데, 중개인은 과연 어떻게 양도인을 설득해서 어떻게 접근해서 칠백만 원을 꼭 받아야 되겠다고 하는데 이백만 원을 어떻게 깎을 것인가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살펴보면 첫 번째로 오백만 원이면 계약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라는 거, 이것은 중개인이 양도인 사람을 찾아가서 제 고객이 사장님, 사장님 점포를 마음에 들어 했는데 오백만 원이면 계약을 한답니다. 그래서 오백에 좀 해주세요 라고 했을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이랬을 때 사실적으로 중개가 이루어질 확률이 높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양도인 사장님은 칠백만 원까지 받아야겠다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고객이 오백에 해주라고 하면 선뜻 이백만 원을 양보해서 해줄 가능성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물론 내가 급한 상황이라고 하면 양도인 사장님께서 그렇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확률보다는 중개인이 많은 설득을 통해서 오백이나 백만 원 정도 깎으면 잘 깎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보편적인 흐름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한 백만 원 정도 차이 때문에 계약이 어려워지고, 중개인은 양도인 사장님한테 사정을 해보거나 또 양도, 양수인 사장님에게 백만 원을 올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중개가 어려워집니다. 자, 이렇게 접근을 하면 안 되고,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근거를 대고 삼사백만 원으로, 만 원으로 이야기를 한다. 자, 이 내용은 이렇게 접근에 들어가는 거죠. 양도인 사장님을 만나가지고, 사장님, 제 고객 중에 무권리 점포를 찾는 고객이 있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사장님 점포가 위치도 괜찮고 마음에 들어서 제 고객에게 안내를 했네요. 안내를 하다 보니까 점포는 마음에 들었는데 무권리 점포만을 찾는 고객이라고 하니 권리금에서 상당 부분 차이가 많이 나고 있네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말하게 됐을 때 양동이 사장님은 물어볼 겁니다. 얼마나 생각하는데 라고. 이거는 예상을 하고 있는 질문입니다. 그런 답이 나오기를 바라고 한 질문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어, 양수인 사장님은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사이면 계약을 한다고 하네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랬을 때 양도인 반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강한 반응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무슨 소리 하느냐? 내가 칠백만 원을 받기로 했는데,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무슨 소리? 라고 강하게 나옵니다. 이럴 때 중개인은 이렇게 반응을 하면 됩니다. 아, 사장님, 그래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서 저도 어렵다고 제가 말을 했, 했습니다. 라고 양도인 사장님 편에 서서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 놓고 다시 접근을 해 가죠. 사장님, 어차피 뭐 삼사백에는 안 될 거고, 사장님, 어차피 점포가 계약이 되려고 그러면 지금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사장님께서 한 오백만 원 정도만 양보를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양수인을 어떻게든지 설득해서 오백만 원으로 끌어올려서 이렇게 오백에 맞춰서 계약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제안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게 첫 번째 오백만 원 그대로 들어가는 것에 비해서는 훨씬 더 계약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면 처음에 근거를 댔습니다. 이러이러한 고객이 있다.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격 차이가 난다 라는 근거를 댄 거죠. 그 다음에 오백만 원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삼백에서 사백만 원이라는 숫자를 양도인사님에게 제안을 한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반응이 안 된다고 하겠죠. 그래 놓고 나서 양도인 사장님 편에 서서 이야기를 하고, 사장님이 조금만 양보해 주면 제가 끌어올려서 오백만 원을 맞춰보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가격을 조정할 때는 어떻게 내가 접근해 들어갈 것인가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개인으로부터 나가는 가격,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걸 생각을 상당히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또 기본적으로는 양수인이 원하는 가격보다는 낮은 가격으로 제한이 들어가고, 또 반대의 경우는 양수인이 원하는 가격보다는 높은 가격으로 양수인에게 제안을 하는 게 기본적인 중개에 있어서 가격을 조정하는 틀이라고 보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많은 어떤 방법들이 있다고 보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 중에 하나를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